자, 1508번을 보니까 등차 수열 AN이 있어. 잘 봐. AN이 무슨 수열이다? AN이 등차 수열이다. 그럼 내가 첫째 항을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공차를 D라고 할게. 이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의 2K-1이 여거일 때 A4 더하기 A6을 구하라 그랬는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의 2K-1은 K에 1 집어넣으면 A1이고 2 집어넣으면 A3이고 3 집어넣으면 A의 5고 쭉 가서 A의 2n 빼기 1이거든요. 물론 이것도 전체가 n개입니다. 왜냐하면 1부터 n까지 집어넣었으니까 n개란 뜻이죠. 이거를 더한 게 4n제곱에 마이너스 2n이에요. 그러면 놀라운 사실, 이 친구는 AN은 등차 수열인데 그 중에서 홀수 번째만 골라가지고 더한 거잖아요. 그러면 홀수 번째만 골라 더한 것도 여전히 등차 수열이고요. 간격이 두 칸이니까 공차는 뭐가 되는 거예요? 2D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공차는 2D가 되는 겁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은 봐봐라. 우리 등차 수열의 합인데 n에 대한 몇 차식이 나왔어? 2차식이 나왔어. 그러면 이 수열에 홀수 번째만 더한 녀석의 공차는 몇 D다? 2D인데 우리 공차 구하는 공식 기억해야지. n제곱의 계수의 몇 배라? 2배라. 따라서 2D가 8이니까 D는 4라는 거 어렵지 않게 구했고요. 그죠? 자, 그 다음 또 하나, 여기에서 이렇게 갖고 올까? 다시 한번 쓸까? K는 1부터 n까지 A의 2k-1은 4n제곱 마이너스 2n인데 n자리에 1을 대입할게요. 그러면 k는 1부터 1까지 a의 2k 빼기 1이고 1 집어넣으면 2인데요. 이 의미 자체가 1부터 1까지, 그러니까 1 집어넣은 거 첫째 항이 나오는 거 맞죠? 첫째 항부터 첫째 항까지 합은 첫째 항이잖아. 결국에 수열 AN은 등차 수열인데 첫째 항은 2고 공차 D는 4라는 거 구했으니까 A4 더하기 A6 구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은 네 번째 항은 A4는 2 더하기 3D, 아이고, A4는 첫째 항 더하기 3D, 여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5D. 그럼 2A 더하기 8D니까 계산하면 4 더하기 4, 8에 32라서 뭐가 나오죠?
36이 나오죠? 정답은 3번입니다. 알겠죠? 이렇게 풀이하는 게 있고요. 그 다음 아직 안 끝났습니다. 더 중요한 거 지금부터 설명할게요. 아, 나 그만 듣고 싶은데 이거로 충분한데 안 됩니다. 이거도 들으셔야 돼요. 알겠죠? 자, 아니면은 지금 이 내용이 이해가 안 가요. 그러면 이 다음 내용 지금부터 설명할 두 번째 풀이 잘 들으세요. 자, 지웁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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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즘에 탕후루 노래가 유행이던데. 아, 그냥 그렇다고. 자, 여기 문제를 보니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의 2k 빼기 1이니까 a1 더하기 a3 더하기 a5 더하기 a7 더하기 쭉 가서 a의 2n 빼기 1까지 합이고 얘가 4n제곱 마이너스 2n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나는 a4 더하기 a6을 구할 건데 a4랑 a6 중간에 a5가 있잖아요. 그러면 등차 중항에 의해서 얘는 가운데 몇 배다? 두 배다. 이렇게. 그럼 애들아, 내가 여기에서 n자리에 3을 집어넣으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, 아이고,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3까지 a의 2k 빼기 1이고 n에 3 집어넣으면 36 마이너스 3이 6이니까 30이죠? 이게 a1 더하기 a3 더하기 a5고요. 그 다음에 n에 2 집어넣으면 시그마 k는 1부터 2까지 a의 2k 빼기 1이고 n에 2 집어넣으면 16 마이너스 4니까 12네요. 그죠? 얘는 1, a1 더하기 a3이잖아요. k에 1부터 2까지 집어넣으면. 그럼 위의 식에서 아래식 빼니까 a1, a3 사라지고 a5는 18인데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18의 2배니까 정답은 뭐예요? 36이죠? 이렇게도 해결이 됩니다. 너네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마무리할게요.